네, 이번 행사는 대학원이라는 주제로 개발협력 분야로의 진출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고민해 봤을 주제를 가지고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행사는 대학원 진학에 대한 것과 글로벌 활동 경험이 대학원에서 얼마나 도움이 됐는지, 석박사 경험이 취업이나 업무에 얼마나 도움이 되고 있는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부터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민정이고요. 어, 코이카 해외봉사단원을 거쳐서 코디네이터를 했고 그 이후에 코이카 WFK 장학생으로 선발이 되어서 영국 University of Warwick에서 어, 개발, 국, 교육 개발 협력 어, 석사 과정을 마쳤고 현재는 공공기관, 아, 교육정책을 연구하는 공공기관인 한국교육개발원에서 연구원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은비라고 합니다. 어, 저도 코이카 해외봉사단원 출신으로서 어, 이후에 코이카 WFK 장학생으로서 경희대학교 대학원에 진학을 해서 공부를 했고요. 현재는 지금 굿네이버스 기관에서 인도적 지원팀에서 사업을 진행하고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어, 저도 역시 코이카 봉사단, 어, 이후에 또 봉사단 장학금을 받고, 그리고, 어, 국제기구에 근무를 하고요. 어, 그리고 지금은, 어, 국제기구, 그리고 국제기구 사업에 대한 평가, 어, 엠앤이 전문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 박소희라고 합니다.
아, 이 사업은 어, 어떠어떠한 타임라인을 가지고 있구나. 이 사업의 파트너는 누구고, 이 사업의 참가국은 누구고, 그리고 참가하진 않았지만 현재 들어오고 싶어하는 국가의 백그라운드는 무엇이고, 이런 것들을 조금 이렇게 좀 큰 시각에서 먼저 보고 이제 어, 이렇게 좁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역량을 키웠던 것 같고, 가장 기초적인 스킬로 어, 같이 이제 협- 협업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내가 얼마만큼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도로 묻는 거. 어, 내가 지금 이해한 게 맞나요? 라고 다, 다시 묻는 거. 그리고 명확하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다시 짚고 넘어가는 거. 뭐 이런 것들을 교수님이라던가 아니면은 그 프로 그, 그 석사 과정 중에 일환으로 있었던 엔지오와 협업해서 이제 실무 경험을 쌓는 그런 모듈에서도 그렇고, 아, 이렇게 좀 정확하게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공통의 이해관계를 갖고 넘어가는 게, 아, 이게 의사소통이구나. 정말 베이직하지만 이거를 다시 한번 배우는 기회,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어, 제가 가장 크게 느끼는 것은 이제 문헌 검토 역량인 것 같아요. 내가 어떠한 자료를 수집하고 이 자료의 공신력이 얼마나 있는지, 그리고 이 자료를 내가 가지고 있는 국가의 context하고 사업의 context에 적용을 할 때 어, 어떤 차이점이 있고 어떠한 부분만을 이렇게 봐- 봐야 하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이렇게 비교 분석할 수 있는 눈을 키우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론적인 부분은 조금 어, 얻어가는 것들이 당연히 있는 것 같고, 어, 또 이제 저 그런 이제 보고서를 작성한다든지 기말 페이퍼를 작성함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이제 보고서를 작성하고 문헌을 좀 작성하는 그 스킬을 좀, 좀 많이 키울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또 하고요. 또 이 대학원에 진학 전에는 그저 그냥 사업을 이제 진행을 어떻게든 해야 하니까 그냥 남들이 사- 사업을 진행을 위해 작성했던 것들을 참고해서 그냥 내용을 그냥 채워넣기에 급급했다면 이제 조금 대학원을 진학하고 나서는 어 그래도 좀 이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내가 이제 현장의 상황을 이 사업의 그 제안서에 어떻게 좀 담아낼 것이냐, 아니면 이 사업의 성과를 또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 것이냐에 대해서 조금은 더 생각해 볼 수 있었, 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분이 워낙에 말씀을 잘해주셔가지고 그 두 분 말씀에 다 공감하고요. 저는 이제 대학원이라고 했을 때 석사와 박사가 그 배우는 내용이라든지 공부하는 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에서 차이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이제 그 활용도 측면에서는 좀 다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첫 번째 이제 그 문헌조사 역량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어, 너무 깊이 공감합니다. 그러니까 보통 이제 개발협력 분야에서 사업을 기획하거나 뭐 형상 그, 그 모니터링하거나 평가를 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대부분 그 여기 참여해주신 분들은 어, 개발협력에 일부 이제 몸담으셨던 분들도 계시고 지금 어, 몸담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이렇게 하면 잘 될까라는 생각을 아마 하실 거예요. 이런 intervention, 이런 사업을 하면, 이런 활동을 하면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결과가 나올까? 대부분 이런 질문들은 연구나 기존의 사업들로 거의 다 검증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하고 새로운 사업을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제 유사한 형태로 사업이 진행이 된 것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관련해서 기본적인 연구라든지 그리고 사업 그 평가 결과라든지 성과에 대한 이런 정보를 좀 찾아서 그 실제로 제가 일을 할 때 활용을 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이런 석박사 과정을 통해서 얻은 그런 지식 그리고 연구 능력이 상당히 많다고 생각합니다.
대학원 진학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말씀은 드릴 수 없겠지만 많은 분들이 석사를 가지고 있다. 그거는 현실인 것 같고, 그러면 어, 그래서 이제 내가 나의 대답을 찾기 위해서는 어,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실제로 하는 사람의 경력을 좀 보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어, 그래서 링크드인을 활용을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거기에 보면 어, 그 사람의 이제 경력 개발 일대기가 이제 한 페이지에 다 나오는 거잖아요. 뭐 학부는 뭐 뭘 했고, 석사는 뭘 했고, 뭐, 어, 그다음에 경력 개발은 어떤 순서로 했고, 이런 것들이 보이는데, 근데 그게 답은 아니지만 그거를 참고해서 내가 나의 확신을 가지고 대학원 진학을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동의하는 것 같아요. 일단은 본인이 정말 필요로 느끼는지가 먼저 가장 크게 우선순위가 될 것 같아요. 그냥 남들이 하니까 나도 그냥 왠지 해야 될 것 같아서가 아니고, 어, 나, 내가 이것을 왜 하고, 해, 하고 싶은지, 내가 왜 역량 개발을 위해서 하고 싶은지, 뭐 전문성 개발을 위해서 하고 싶은지, 아니면 그냥 공부를 해보고 싶은지, 이게 뭔가 다양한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랬을 때 진짜로 내가 원하는가라는 것들이 뭐 좀 질문을 하신 다음에 답을 찾는 게 좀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뭐 그 이후로서는 뭐 조금의 전문성 역량 강화가 또 될 수가 있겠고, 아니면 내 커리어를 조금 더 쌓아서 조금 더 나, 좋은 뭐 곳에 취업을 하고 싶어서가 될 수도 있겠고, 뭐 다양할 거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목적이 됐던 간에 내가 왜 대학원 진학을 하고 싶은지에 대한 동기부여를 자신한테서 둬야지 나중에도 지치지 않는 것 같아요. 조금 공부를 함에 있어서도 좀 동기부여를 뭐 조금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어, 개발협력 분야에서 일을 하고 싶으시면 그게 개발협력 전공이 아니더라도 반드시 석사과정은 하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말씀드렸듯이 학부에서는 어, 일방적으로 지식을 이제 습득을 하는 상황이라면 석박사 과정에서는 이제 응용을 하는 건데, 어, 개발협력 분야가 응용하는 거거든요. 사실 가지고 계신 그 지식을. 너무너무 필요한 과정이고요. 어, 그래서 국제기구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석사를 요구를 합니다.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어, 석사는 선택이 아닌 저는 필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